이 어린 새끼의 거룩한 우리 생활이 우리의 생활 우리의 인류의 우리의 그러나 우리의 생활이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이 어린 새끼를 늘 세상에 이 시대 하늘에서 마음속에서 기억하고 이 세상에서 성령과 진리의 거룩한 예수님이 이 어린 새끼 거룩한 예수님 대한민국 모든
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시간 함께 찬송가 204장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형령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함께 찾아볼 하나님 말씀 시편 78편 40절부터 55절 말씀입니다. 시편 78편 말씀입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78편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 오늘은 78편 40절로 55절까지 말씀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60면에 있습니다. 시편 78편 40절로 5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시편 78편 이제 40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더욱 깊이 바르게 묵상하기 위해서는 이제 금요일부터 이제 다룬 이제 1절 말씀부터의 앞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새벽에 나눈 말씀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말씀을 나누었는지, 어떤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들었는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어떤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우리가 오늘 나눌 말씀도 그것을 기억해야 더욱 풍성히 묵상할 수 있지만 어떤 내용인지 우리는 잘 하나님 앞에서 들은 말씀을 잘 잊어버리곤 합니다. 이 새벽에 앞에 내용을 다시 다루기에는 시간이 또 부족하고 처음부터 할 수도 없는데 우리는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아주 큰일이라는 것이죠. 아주 간략하게 복습하면 이제 이 78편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나눈 주제 중 하나가 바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하는 것. 금요일에는 우리가 이제 신앙을 잘 전수하기 위해서는 먼저 잘 기억해야 한다라고 했죠. 그리고 잘 기억하기 위해서 경청해야 하고, 경청한 것을 잘 그 하나님을 전수해야 하고, 이렇게 잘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듣고 배운, 경험한 하나님의 위대한 일과 그 안에 담긴 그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잘 기억해야 우리가 그것을 잘 전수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금요일 새벽에 나누었고, 또 토요일에서도 이어서 그 은혜를 베푸신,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우리에게 늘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기억하지 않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기억하지 않는 죄가 무엇인지 돌아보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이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42절 말씀을 보십시오. 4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도 이 시편은 우리에게 기억하지 않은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면서 우리가 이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43절로 55절까지 오늘 읽은 말씀 속에서 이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기억하고 있는 이 상세한 내용들이 무엇인지 이 시편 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읽으면 잘 아시다시피 출애굽기의 이제 상황을, 애굽에서 나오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장면보다 더욱 상세한, 우리 머릿속에 더욱 그림을 그려주는 표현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로 단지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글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삶 속에 생생한 경험으로 그리고 그래서 그것을 생생한 기억으로 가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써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단지 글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문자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오늘도 살아계시는, 살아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다시 우리 삶 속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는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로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경험하는 것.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역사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내 삶을 만지시고 계신지, 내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하고 계신지 깨닫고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발버둥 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시지만, 우리가 미련한 우리가, 교만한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거나 너무 쉽게 무시해버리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경험하지 못하고 넘어가 버리는 순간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흘러가 버린, 붙들지 못한 은혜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시해버리고 우리가 소홀히 여김으로써 흘려버린 흘려서 내어버린 은혜가 얼마나, 붙들지 못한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이 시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부어주시는, 가득가득 부어주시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누리시고 느끼시고 꼭 붙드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 경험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단지 경험하고 지나쳐 버리지 말고 꼭 붙들음으로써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경험한 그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셔서 꼭 붙들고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이 성경 말씀, 그리고 우리 귀에 들리는 이 설교 말씀을 잘 경청하고 그 경청한 말씀을 기억하고 그 기억한 말씀을 우리 삶에서 경험하도록 발버둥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들은 것을 더욱 더욱 유념함으로써 우리 삶이 이 변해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 흘러가는 우리 세월 가운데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변해갑니다. 우리의 세월도 어느새 훌쩍 훌쩍 흘러가 버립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떠내려가지 않으려면 꼭 붙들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급류에 휩쓸려서 어디로 흘러가 버릴지도 모르는 상황에 처한다면 우리는 손에 잡히는 지푸라기라도 꼭 붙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해가는 세상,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꼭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지푸라기로는 안 되겠죠. 지푸라기로는 안 됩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것으로도 안 됩니다. 우리를 떠내려가지 않도록 꼭 붙들어 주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며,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손 내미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꼭 붙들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들은 말씀 꼭 붙잡으시고 하나님 손 꼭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변해가는 세상 가운데, 흘러가는 세월 가운데 떠내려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한 가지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우리 요즘 인터넷 온라인 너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또 설교 영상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하곤 하는데 그 말씀들 다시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이제 78편 말씀을 나누고 있으니 금요일 토요일 새벽 설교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가 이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꼭 붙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얼마나 바라고 계신지 다시 한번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제 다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면서 우리 삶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만나도록 애쓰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리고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들 안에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생생하게 그려지도록, 누가 들어도, 누가 우리의 그 고백을 들어도 아, 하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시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구나, 변함없이 우리를 앞으로도 붙들어 주시겠구나 하는 그 믿음의 고백과 감사의 찬송이 절로 생기는 오늘 하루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기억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와 애굽 땅에서 행하신 크고 두려운 이적들을 세세히 돌아보게 하신 것은 그 놀라운 은혜가 단지 과거의 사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지금도 우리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깊은 뜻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그 살아계신 주님의 임재와 은혜를 기억하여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나며 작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민감하게 인식하며 주님을 기억하는 자로, 주님을 꼭 붙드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이 흔들리는 세상, 흘러가는 변하는 세상 가운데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떠내려가지 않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붙드는 자, 은혜를 경험한 자로 살게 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떠내려가지 않고 주님 곁에 꼭 붙어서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기 원합니다.
흘려버리는 은혜가 없도록 하나님께 경청하고 귀 기울이고 기억하고 경험하며 주님 우리에게 내밀어 주신 그 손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삶을 통하여 나와 내 이웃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로 찬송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전부터 먼저 우리를 기억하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생생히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시다. 주님의 말씀과 행하심을 가벼이 여기지 않고 기억하며 그것을 내 삶 속에, 오늘 하루 삶 속에 경험하기 위해서 발버둥치는, 꼭 붙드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신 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우리를 기억하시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먼저 붙드시고 놓치지 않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도 그 하나님의 내미신 손을 꼭 붙들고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 귀 기울임으로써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우리 삶에 찾아오시는, 우리 삶을 붙들고 계시는, 우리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